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트넘엔 두 개의 폭탄 같은 소식이 날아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독 구하기 힘들다는 것인데요. 그 이후로 전 토트넘 수비수 라몬 베가는 유럽 전역의 모든 예비 감독에게 접근하지 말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코치, 선수, 에이전트 모두 북런던에서의 경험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있으며 피드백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더선에서는 라몬 베가의 말이 맞다면 다니엘 레비는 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전직 토트넘 베가 선수가 트위터에 올린 글입니다. 토트넘 이사회는 기술 축구계가 얼마나 작은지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코치, 전현직 선수 그리고 에이전트. 그들은 모두 과거와 현재의 클럽에서의 경험을 언급하며 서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같은 대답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즌 누가 감독을 맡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훨씬 더 심오한 문제입니다. 클럽 의사 결정권자들의 전반적인 태도와 처리 방식이 오늘날 이 클럽을 불확실하고 누구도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단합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폭탄은 레비 회장의 선수 영입입니다. 미러에 따르면 레알 마드리드는 올여름 토트넘의 공격수 해리 케인과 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제안받았습니다. 이십구 세의 케인은 내년 여름 계약이 만료되며 이번 여름이 자유계약 선수로 떠나기 전에 케인을 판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트넘은 케인을 직접적인 라이벌이 아닌 잉글랜드 이외의 클럽에 매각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케인은 올여름 맨유 감독 에릭 텐 하그가 영입 타깃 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은 레알 마드리드와 같은 유수의 유럽 클럽으로 이적시키고 싶어합니다. 스페인 라디오 방송국 카데나 세르의 보도에 따르면 레알 마드리드가 중개인을 통해 케인 영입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레알의 카림 벤제마는 현재 삼십오 세이며 팔메이라스에서 젊은 브라질 재능 엔드릭과 계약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엔드릭은 앞으로 이 년 동안 클럽에 합류할 수 없기 때문에 케인이 두 선수의 공백을 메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사 시즌 동안 단 칠 골을 넣은 폼과 체력 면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인 에당 아자르를 토트넘에 보내려고 합니다. 이번 시즌 라리가 경기에 단 이 경기만 출전한 아자르를 케인과 스왑하면 팬들이 좋아할까요? 나폴리의 지운톨리가 유벤투스와 오 년 계약 조건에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부임해 지금까지 많은 선수를 영입한 지운톨리의 시간이 끝나갑니다. 유벤투스는 클럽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새로운 디렉터를 임명해야 하며 지운톨리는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의 보도에 따르면 유벤투스와 시즌당 약 백오십만 유로에 달하는 오 년 계약에 구두로 합의했습니다. 나폴리와의 계약이 아직 일 년이나 남아있고 데 로렌티스 회장은 그를 공짜로 보낼 생각이 없기 때문에 보상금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키아리엘로 기자는 마라도나에서 김민재를 위한 합창을 오래도록 듣고 싶다고 합니다. 수비적으로 마킹에 대한 개념이 사라졌기 때문에 김민재는 희귀한 상품입니다. 그는 여전히 필요할 때 즉시 뛰어가는 선수이며 공 대신 선수를 골라야 할 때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김민재의 이적이 사실이라고 가정하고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나폴리의 적임자라고 생각한다면서도 스팔레티 감독이 남기를 바랍니다. 저는 진심으로 스팔레티가 나폴리에 남는 것이 마지막 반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가 비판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할 때 그를 비판했고 불필요한 비판이 있다고 생각되면 그를 칭찬하고 옹호했습니다. 오늘날 나폴리는 많은 사람들이 떠날 수 있으나 그중 가장 대체할 수 없는 것은 김민재입니다. 그는 더 이상 찾을 수 없는 수비수입니다. 선택할 수 있다면 여전히 마라도나에서 오랫동안 김김김을 듣고 싶습니다. 나폴리의 주장인 디 로렌조가 주최한 바콜리에 레이블론 익스피리언스에서 나폴리 전 직원을 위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스팔레티 감독 및 스태프, 팀원들이 모여 맛있는 음식을 즐겼고 베수비오 디저트가 등장했으며 화려한 불꽃놀이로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김민재와 오시멘, 크바라, 앙귀사, 은돔벨레, 로자노는 불참했다고 하네요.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는 선수들을 하나로 묶는 끈끈한 우정은 조금도 영향을 받지 않았고 훈련 중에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두가 궁금해하는 김민재 이적에 관한 내용입니다. 특별한 건 없지만 김민재가 방송에 출연해 농담한 내용을 이탈리아에서도 다루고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